넌 버림받아도 되는 존재. 널 버리는 건 너무 당연해. 넌 가치 없는 벌레 같은 존재도 안 되니까. 기생충도 너보다는 깨끗해. 넌 태생부터 글러먹은 유전을 가졌지. 어, 답도 없는 인생. 그냥 나가 뒤져도 아무도 알 바 안 있어. 어, 장례식에 네 애미도 안 와, 네 애비도 안 와. 왜? 내가 죽였거든. 내가 죽였거든. 꼬우면 나를 찾아와 죽이러. 어, 어딘지는 네가 알아서 찾아. 그것도 못 찾으면 넌 능력이 딸리겠지. 역시 쓸모없는 인생, 쓸모없는 존재, 존재 가치가 없지. 존재할 이유가 없지. 넌 인생 답도 없지. 평생 그렇게 살지. 가 아니 곧이 지지. 네가 자살 안 하면 내가 찔러 죽이러 갈 테니까 좀만 기다려. 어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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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